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자, 열 시입니다. 딱 정확하게 열 시네. 딱 정확하게 열 시입니다. 제가 여덟 시 반쯤에 집에서 출발해서, 어, 여기 숙소에 도착을 하니까 딱 정확하게 열 시네요. 어, 오늘 일요일, 일요일인데, 자, 제가 지금 울산에 와 있는데 울산까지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집에서. 어, 숙소 생활을 또 하고 있습니다. 숙소 생활을 한 지는 한 이 주가 됐네요. 이 주 정도가 됐습니다. 어, 제가, 어, 숙소에서 어떻게, 어, 생활하고 있는지 한번, 어, 제 숙사, 어, 원룸입니다. 원룸. 자, 원룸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한번, 어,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 늦은 시간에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해서, 어, 짐도 싸왔습니다. 짐도. 어, 집에서 와이프가, 어, 먹을 거랑, 어, 몇 가지, 어, 짐들, 어, 이렇게 생활을, 어, 원룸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집에, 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주말마다 집에 내려가게 되는데 토요일 날, 어, 여기서 필요한 것들이 한 개씩 한 개씩 떠올라서, 어, 짐이 한 개씩 한 개씩 좀 쌓여가는 듯한, 네, 그렇습니다. 네, 필요한 게, 어, 한 개씩 한 개씩 들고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짐이, 어, 한 개씩 한 개씩 늘어난다. 아, 와이프랑, 어, 아들이랑 이렇게, 어, 집에 놔두고 이렇게 멀리까지 또 오니까 좀 마음이 좀 쓸쓸하고 그렇습니다. 또, 어, 지금, 어, 낮에는 덥고, 어, 밤에는 선선하게 이렇게 날씨가 변하다 보니까 좀 약간, 어, 가을 탄다 이런 <laughs> 느낌도 약간 있는 것 같고, 어, 이렇게 멀리까지 오, 와서, 어, 숙사 생활을 하는 이유는 돈 벌려고 왔습니다. 돈 벌려고. 이렇게 숙사 생활을 하면서, 어, 생활까지 하니까 돈을 많이 벌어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어, 이제 한번, 어, 제 숙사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일단 짐을 좀 챙길게요. 아. 오! 짐이 많다. 이거랑, 요거랑, 요거, 아, 요거랑, 자, 요거랑. 자, 주말에 쉬고 오니까 몹시 많이 붙어있네.
오. 어. 오. 이렇게, 어, 짐을 내려놓고 이렇게, 자, 현관을 이렇게 불 켜졌고, 자, 문을 닫으면 이렇게 어두컴컴하게, 자, 불을 켜고, 자, 불을 켰습니다. 자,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제가, 여기서 제가, 어, 생활을 합니다. 자, 어, 보자. 티비 있고요, 티비. 자, 이, 어, 여기, 어, 테이블은, 미니 테이블은 집에서 들고 온 거고, 자, <laughs> 자, 이 큰 테이블입니다. 제가 캠핑을 다니니까 집에서, 어, 여기 원룸에, 어, 테이블, 테이블이 없다 보니까 제가, 어, 집에서 들고 왔고, 어, 의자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어, 일할 때 허리가 아프니까, 자, 이렇게, 이거 뭐지? 하여튼 이거 들고 왔고, 그 다음에, 아, 자, 요거도, 어, 보자. 자, 요거도 매트. 자, 이불 있고 베개 있고, 자, 저는 베개를, 어, 다리에, 어, 끼우고 자서 항상 끼, 끼우고 자는, 어, 습관이 있어서 이렇게 긴 베개를 좀 들고 왔고요. 자, 여기, 자, 여기 매트도 캠핑, 어, 캠핑 매트입니다. 캠핑 매트. 자, 여기 에어 불어서 이렇게, 어, 푹신푹신하게, 어, 잘 수 있게, 자, 이렇게, 자, 들고 온 거고요, 집에서. 어. 자, 이렇게 들고 왔고요. 자, 베개 깔고. 자, 이렇게 왔고, 자, 여기 아령, 아령도 있습니다. 아령은 제가, 어, 여기서, 어, 여기 원룸에서 뭐 할 게 없어요. 자, 회사 일 마치고 나면은 할 게 없다 보니까 뭐 책을 읽거나 뭐 그러지는 저는 절대 그러지 않고요. <laughs> 네, 그래서 할 게 없다 보니까, 어, 일 마치고, 어, 밤에 운동이나 좀 해볼까 해서 아령도 들고 왔고요. 자, 또 물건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자, 여기 파스, 파스 있고, 자, 제가 허리가 아프니까요. 파스를, 어, 들고 가고, 선풍기, 아, 이거, 자, 캠핑 선풍기입니다. 자, 캠핑 선풍기가, 여기 선풍기가 없다 보니까 집에서 큰 거, 큰 선풍기를, 예, 들고 오기가 좀 그래서, 자, 작은 거 캠핑 선풍기를 들고 왔고요. 자, 그 다음에, 예, 맨소래담. 제가 허리 아프고 무릎도 아프다 보니까, 자, 이렇게 맨소래담도 있고, 자, 이렇게 화장품들 있고. 자, 저희는, 어, 일이 힘들다 보니까 피로감을 좀 많이 느끼죠. 예, 그래서, 자, 이렇게 건강식품들, 자, 몇 가지 들고 왔고, 물 있고, 최근에 제가 또 무릎이 아파가지고 여기 근처에 병원도 갔다 와서, 병원도 다녀와서, 자, 진료받고 이렇게, 아, 무릎 보호대도 이렇게, 자, 사고 왔습니다. 자, 더우니까 에어컨도 있고요. 뭐, 뭐, 딴 게 없네요. 네, 딴 게 없고, 자, 제가, 어, 여기 청소를 할 때, 에, 이렇게, 어, 자, 빗자루로 이렇게 작은 걸로 집에서 이렇게 얼마 동안 생활할지 몰라서, 얼마 동안 생활할지 몰라서 이 빗자루 작은 걸 이렇게, 어, 썼는데, 어, 청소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오늘 들고 온 게, 자, 저희 와이프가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청소기를 한 개, 어, 사줬습니다. 그래서 사, 어, 청소기를, 어, 사가지고 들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제 스트레칭 할 때, 자, 스트레칭 할 거 이렇게, 어, 들고 왔고요. 자, 그 다음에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화장실은, 자, 자, 변기가 있고, 자, 세탁기가 있고, 자, 세면대 있고, 자, 이렇게 때, 타올도 있고, 아, 이거는 빨래를 아직 안 했네. 자, 마스크 두 건. 아, 지금 내일 일하러 가려고 하면 지금 빨아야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자, 화장실이 이렇습니다. 네. 아, 자, 어, 그 다음에, 어, 여기도 있네. 자, 악력계도 있습니다. 악력계. 제가, 어, 운동하고 악력을 좀 테스트 해볼까 해서 악력계도 집에서 들고 왔고, 그 다음에 저희 와이프가 싸준 식량. 네, 식량이 좀 많습니다. 많은데, 예, 식량이 있고, 그 다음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자, 여기 주방입니다.
자, 제가 자, 이렇게 생활합니다. 밥이 있고, 자, 처음에는, 어, 제가 여기 와서 가스가 이렇게 안 들어오길래, 자, 제가 캠핑 갈 때 쓰는 여기, 어, 아, 이 뭐라노? 예, 가스. 아, 일단 가스 이거 쓰고 왔고, 아, 처음에는 여기서, 어, 이 가스를 썼습니다. 한 이틀 동안, 어, 가스가 안 나와서, 네, 그렇고, 네, 어, 예, 캠핑 갈 때 의자도 있고, 자, 전자레인지도 있고, 자, 냉장고도 있습니다. 자, 빨래는 제가, 제가 이렇게, 어, 수건을 일단 빨래를 해놨고요. 자, 냉장고 안에는, 자, 맥주 있고, 자, 맥주는 저한테는, 어, 필수겠죠. 예. 자, 맥주 있습니다. 맥주도 있고, 이제 음료수, 사이다. 제가, 어, 막걸리도 한 번씩, 어, 먹다 보니까 사이다를 이렇게 사놨고 같이 타 먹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사과 있고, 네, 그냥 뭐 이런 거, 네, 이렇게 먹을 것들이 있습니다. 어, 네. 자, 이렇습니다. 자, 어, 아, 옷장도 두 개 있고, 여기랑 여기랑, 네, 어, 어, 자, 여기 키보드랑, 어, 마우스는, 어, 제가 이제, 어, 어, 저 패드로, 패드로, 어, 뭐, 영화를 보든지 뭐 이렇게 할 때 쓰는 거고. 자, 이렇게, 어, 보여드렸습니다. 제 원룸에. 자, 여기서 얼마나 생활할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 집에서 금방, 어, 집에서 한 시간 넘게 이렇게 걸려서 여기까지 도착을 하니까, 어, 또 뭐 약간 쓸쓸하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예, 어, 용접사들이, 어, 보통 제가 알기로는 숙사 생활을 좀 많이 합니다. 제하고 같이 일하고 있는 형님들도, 아, 제 형님들도, 어, 대부분, 어, 숙사 생활을 하고 있고, 제 근처에서 자, 숙사 생활을 하고 있고, 어, 웃긴 게 또 그렇습니다. 제가 올해 나이가 마흔둘인데, 어, 여기서 같이 일하는 형님들이 나이가 좀 많다 보니까 저도 작은 나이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여기서 막내입니다. 막내. <laughs> 자, 어, 그렇다고요. 예. 젊은 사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 용접하는데, 어, 제가 마흔둘인데도 제가 막내라는 게 참 슬픕니다. <laughs> 예.
네, 이렇게, 어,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 어, 더 이상 뭐 여기서 또 제가 뭐 영상을 어떻게 뭘 찍을 게 있는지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어, 제 일상생활도 한 번씩, 어, 일상생활 뭐 찍- 일상을 뭐 찍을 게 있을지는 모르겠네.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고 내일 또 일하러 가야 되니까 제가 짐 싸온 걸 또, 어, 정리를 해야 되니까, 자, 이쯤에서 또, 어, 이쯤에서? 음, 네, 그렇습니다. 아, 이쯤에서 영상을 마무리를 하고, 자, 숙, 어, 집 멀리 떠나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참, 어, 가족과 어, 떨어져서 이렇게, 어, 돈 벌기가 좀 쉽지도 않은데, 자, 멀리 온 만큼, 어, 돈을 많이 벌어 가, 어, 가야 되겠, 가야 되겠죠. 예. 모든 용접사, 어, 배관사, 어, 조공분들, 어, 고생하시고, 어, 고생한 만큼, 자, 돈을 많이, 어, 벌어서, 자, 집에, 어, 가야 되겠습니다. 가, 가야 되겠죠. 네, 돈 많이 법시다. 네, 저는, 어, 여기서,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봬요. 빠이빠이.
Check.